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남 창수입니다. 오늘은 탐론의 일일이공 조리개 에프 이 점 팔 고정 렌즈를 리뷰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이 렌즈는 crop용 렌즈이고요. 이거를 full frame으로 환산을 하게 되면 십육 점 오 밀리미터에서 삼십 밀리미터까지 커버가 되는 그런 렌즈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 리뷰는 이 렌즈를 crop body에 mount하는 게 아니고 full frame body에다가 mount해서 리뷰를 해볼 거예요. crop body에 mount 했을 때 그 리뷰가 궁금하신 분들은 다른 분이 해주실 거니까 그 리뷰를 보시면 되시고, full frame에 mount 했을 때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제 리뷰를 보시면 됩니다. 자, 우선 이 렌즈의 외관 디자인을 한번 살펴볼게요. 어, 이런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탐론이 웬일로 디자인을 예쁘게 잘 뽑았습니다. 제가 여러가지 상황에서 디자인을 보여드릴 건데 우선은 후드를 거꾸로 낀 상황에서 디자인입니다. 이번에는 후드를 정방향으로 낀 상태에서 디자인입니다. 이번에는 후드를 완전히 빼고 나서의 디자인입니다. 이 렌즈의 사이즈도 굉장히 작아서 성인 남자 손바닥, 손가락을 제외한 손바닥 딱 그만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혹시 이사금을 갖고 계시다면 이사금보다 살짝 더 작다고 보시면 됩니다. 무게는 역시 탐론답게 굉장히 가벼운데요. 이게 렌즈를 들었나 안 들었나 싶을 정도로 정말 가볍습니다. 렌즈의 무게는 스펙상 삼백삼십오 그램이고요. 필터 구경은 육십칠 밀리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우선 제가 가지고 있는 이사칠공 지엠 렌즈하고 한번 비교를 해볼 건데요. 사이즈는 이 정도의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소니와 마찬가지로 줌링이 mount 쪽에 위치해 있고 초점링이 렌즈 후드 쪽으로 위치해 있습니다. 줌링을 돌리는 방향은 소니와 동일하고요. 한 가지 차이점이라면 탐론 일일이공 같은 경우에는 최대 광각의 화각에서 경통이 튀어나오는 구조이고, 이거를 이십 밀리미터로 당겼을 때 경통이 들어가는 구조입니다. 이사칠공은 최대 광각 이십사 밀리미터에서 경통이 들어가 있고 칠십 밀리미터 망원으로 당길수록 경통이 튀어나오는 구조죠. 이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사실 다른 소니의 crop 렌즈랑 비교를 해야 되는데, 어, 제가 crop body가 없어서 비교할 게 이거밖에 없네요. 그리고 줌링과 초점링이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소니처럼 고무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안에 렌즈 구성은 십 군 십이 매로 되어 있고요. 조리개 날은 총 일곱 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간이 방적 처리가 되어 있어서 수분이 렌즈로 침투하는 것을 방지합니다. 제가 이 렌즈를 받고 느낀 첫인상은 정말 작은 사이즈, 그리고 진짜 가벼운 무게, 경박 단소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고, 일단 디자인이 아까 보셔서 아시겠지만 진짜 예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이번 거는. 하지만 조리개가 일곱 매라는 게 좀 아쉬운데, 조리개 얘기가 나온 김에 이제 영상과 사진에서 보케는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해 볼게요. 우선 사진 부분에서는 지금 보시는 장면을 촬영했고, 렌즈 표기상 십일 밀리미터에서 에프 이 점 팔부터 팔 점 영까지 테스트했습니다.
우선 중앙부부터 볼게요. 이 렌즈가 특이한 게 조리개를 최대 개방해야 보케 모양이 원형을 유지하고 조리개를 조일수록 보케 모양이 칠각형으로 각지게 됩니다. 지금은 렌즈 표기상 이십 밀리미터에서 지금 보시는 장면을 촬영했고 에프 이 점 팔부터 팔 점 영까지 테스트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십 밀리미터로 최대 개방 에프 이 점 팔일 때 원형을 유지했고 조리개를 조일수록 보케 모양이 칠각형으로 변합니다. 이번엔 주변부를 볼 건데 렌즈 표기상 십일 밀리미터에서 주변부 보케가 레몬 형태로 표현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렌즈 표기상 이십 밀리미터에서 주변부입니다. 보시면 에프 이 점 팔 최대 개방에서도 주변부 보케가 거의 원형을 유지하는 게 특이했습니다. 오히려 조리개를 조일수록 주변부 보케가 레몬 형태가 되더라고요. 영상도 십일 밀리미터 최대 개방에서 중앙부는 원형을 유지하고 주변부는 레몬 형태가 보입니다. 그런데 이십 밀리미터에서는 중앙부와 주변부 모두 원형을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빛갈라짐도 확인해 봤습니다. 이번엔 에이에프 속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 바디가 에이 세븐 에스 쓰리인 것도 있지만 이것도 렌즈 성능이 못 따라오면 이 정도로 따라오지 못하거든요. 음, 네이티브 렌즈와 차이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에이에프 모터 소음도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가볼까?
자, 이번엔 탐론 렌즈의 특징 중 하나죠. 바로 최소 추정거리를 보여드릴 건데 그 결과는 진짜 놀라웠습니다. 앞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렌즈 표기상 십일 밀리미터에서는 최소 추정거리가 그냥 의미가 없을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갖다 대도 초점이 맞아요. <laughs> 진짜 이런 렌즈가 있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저도 써보고 굉장히 놀랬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는 이 렌즈의 화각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화면이, 지금 이 화면이 이십사 밀리미터 지엠 렌즈로 촬영을 하고 있는 화각이고요. 이제 이 앞에 렌즈를 여기 탐론 일일이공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화면이 탐론의 일일이공, 그 중에서 렌즈 표기상 십일 밀리미터에 해당되는 화각입니다. 어, 아까 못 보셨던 것들이 나타난 걸 볼 수 있죠. 이 앞에 제 핸드폰, 그리고 이쪽에 제 조명 살짝 걸리고 저쪽 제 옆벽에 있던 테이블까지, 그리고 이쪽에 수납장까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정도의 차이가 있어요. 자, 그럼 이거를 이제 어, 이십 밀리미터로 한번 당겨 볼게요. 자, 지금이 렌즈 표기상 이십 밀리미터에 해당되는 화각입니다. 이거 풀 프레임으로 환산을 하면 삼십 밀리미터가 되겠죠. 아까의 최대 광각과 지금의 최대 망원이 이 정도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십일 밀리미터로 바꿔볼게요. 짠! 지금은 다시 십일 밀리미터, 어, 풀 프레임 환산으로 십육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되고요. 저처럼 실내에서 유튜브 촬영하시는 분들, 그리고 방이 그렇게 넓지 않으신 분들은 딱이네요. 진짜 방도 되게 넓어 보이고 제 책상도 굉장히 커 보이고 이 협소한 공간에서 어, 사용하기 진짜 괜찮은 렌즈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제가 탐론 렌즈를 가지고 어떤 영상과 사진을 찍을 수 있는지 그걸 보여드릴게요. 나가서 촬영을 하고 와야 되겠네요.
자, 여러분 오늘 탐론의 일일이공 에프 이 점 팔 고정 렌즈 어떻게 보셨나요? 제가 crop body가 없어서 full frame에 mount하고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인상 깊은 렌즈였습니다. 사이즈, 무게, 화질, 넓은 화각, 이것들이 다 너무 좋았고, 만약 여러분들이 crop body를 사용하신다면은 이 렌즈 정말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full frame을 사용하신다면 crop 기능을 지원하는지 확인하셔야 되는데 그 기능이 없다면은 테두리가 지금 이렇게 나오니까 주의하셔야 되고요. 아 맞다, 렌즈 flare는 요 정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비밀을 하나 말씀드리자면 오늘 리뷰 영상에서 이 탐론 일일이공 렌즈를 사용한 영상들은 전부 풀에이치디였습니다. 아마 대부분 다 모르셨을 것 같은데 그런데도 이런 화질이 나왔다. 요게 포인트겠네요. 사진도 마찬가지고요. 자, 어쨌든 다음은 탐론의 일칠이팔 에프 이 점 팔 줌 렌즈를 리뷰할 거고요. 요것도 기대해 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감사합니다. 안녕. 제가 안 그래도 B캠을 구매해야 되는데 이거를 풀프를 살까 crop을 살까 고민을 했거든요. 이십사 밀리미터보다 더 광각을 써보니까 이것도 진짜 매력이 있네요. 돈도 아낄 겸 그냥 crop 렌즈 사고 crop body 살까?